글로벌 지퍼는 전 세계 어디든 사용할 수 있는 글로벌 위치 추적기로 전용 앱을 통해 간편하게 위치를 파악할 수 있고 복잡한 통신사 가입 없이 자동 로밍을 통해 해외에서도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유학이나 캠프로 멀리 떨어진 자녀의 위치나 해외로 보낸 화물의 경로를 언제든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휴대가 간편한 컴팩트한 사이즈인 지퍼는 소지가 간편하고 어떤 물건이든 쉽게 부착할 수 있어 피자, 택배 등 배달원의 오토바이나 킥보드에 설치하여 위치를 관제할 수 있으며 치매를 앓는 노인이나 아이, 반려동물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위치정보 플랫폼 캐치락과 연동하여 화물 및 자산 관리를 편리하게 할 수 있어 다양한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제 소중한 가족과 자산을 지퍼로 지켜주세요. 위치 정보로 만드는 새로운 가치, 글로벌 지퍼.